안녕하세요. 네, 춤스다콩의 저는 이강입니다. 오늘 그 국회의원 총선이었습니다. 4월 15일 어떻게 다 선거하셨습니까? 아, 선거가 아니라 투표하셨습니까?
네.
예, 우리 <laughs> 예? 못하셨다는데요. 자, 우리 여기 양킥발 추진위원회, 사실은 여기 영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죠, 원장님?
예, 예.
영업은 하지 않지만 우리 원장님들께서 지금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다 온도 체크하고 그다음에 소독도 다 하시고 해서 안심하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이 며칠 전하고 좀 또 달라지셨어요, 원장님?
네, 좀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 원장님들이 좀 더 많이 참석하셨고 오늘 이게 평일이다 보니까 주말 되면 좀 몇 분 더 오실 분이 계신데 그분들은 아직 시간상 못 왔어요.
예? 예? 네네네. 네네. 네네. 자, 얼굴 굳어 있지 마시고요.
다음에
다 쳐다봐 주시고. 네. 자, 그러면은 한 분 한 분씩 제가 지금 양킥발 추진위원회 초창기에 이 연구하시고 함께 여러분들에게 정말 멋진 춤으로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연구하시는 우리 원장님 한 분 한 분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우리 아까 저 촬영을 했지만 안양에 1, 2, 3
반갑습니다.
네, 학원의 김상철 원장님 박수 좀 주세요. 박수, 일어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카메라 좀 한번 얼굴 좀 멋진 얼굴 좀 비춰주십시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김상철 원장님, 양킥발 추진위원회, 예,
추진위원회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다 아직 동참이 바로 추진위원회입니다.
<laughs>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유, 감사하죠.
<laughs> 네, 앉으시죠, 원장님.
예, 예.
자, 그 다음에 그 천안에 <laughs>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이동일 원장님 박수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천안의 이동일 댄스 무도학원 이동일입니다.
네네. 이동일 댄스 무도학원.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청량리에 제가 성함을 모르는데요. 예, 성함을 직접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영심원장입니다.
영심 원장님. 근데 유튜브에서 한 번도 못 뵀지?
네, 한 번도 안 했어요.
잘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안 하셨어요? 야, 아주 따끈따끈한 원장님이시네. <laughs> 청량리에 어디쯤에 있어요?
예, 동대문 경찰서요.
경찰서. 아, 예? 경찰서. 숨어!
동대문 경찰서의 1, 2, 3 학원입니다.
예. 전 순경이라 그러면 그냥 꼼짝 못 하는데, 예. 우리 또 경찰서하고 또 뭐 관련이 있는 건 아니시죠?
네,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영심 원장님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네, 박수 좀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그 양킥발 추진위원회 총무님을 맡고 계시는 이재두 원장님. 네. 네, 일어나서 이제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간만에 또 뵙습니다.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예. 자, 그 다음에 처음부터 참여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예, 수원 북문의 송광무도학원에 여러분 강진석 원장님 소개합니다. 박수, 박수. 예. 야, 원장님. 잠깐만요. 지금 원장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갑자기 이렇게 오셨어요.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이제 우리 이강희님이 광고 잘 해주셔갖고 또 원장님들이 와서 이렇게 보시니까 매력을 갖고 앞으로 저는 우리 이 춤이 아마 곧 저기 무도장에 출연도 하고 아마 전국적인 춤이로다가 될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아, 이거 들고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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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화이팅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우리 원장님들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 있죠? 예. 이 춤이 첫 번째가 아주 너무 예뻐요. 저도 아주 그냥 한번 보고 그냥 바로 반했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춤이 나오면 한 3개월 정도 지켜보는 스타일인데, 좋으면은 원리와 특징과 리듬과 모든 면에서 야, 이 리듬 댄스 이 정도면은 소개할 만하다 하면은 저도 바로 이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강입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여기 에이스 댄스 카페 리듬 댄스 학원 양킥발을 총괄 이렇게 추진하고 계시는 곽도현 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곽도현 원장님. 아니, 우리 원장님들이 많아지셨어요.
예, 예, 많이 오셨습니다.
네, 네, 들고 얘기해 주세요.
참석해. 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제가 뭐
아니, 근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성공하리란 확신하시는 거죠?
아, 확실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모든 매니아님들에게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바람직한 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저희들이 처음에 만들 때 오랫동안 변하지 않을 춤, 그리고 즐겁고 재밌게 일단 선이 이쁘고 재밌는 춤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못 뵙고 또 뵌 적도 없는데, 그래서 대구의 대한학원에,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전정호입니다.
전정호 원장님, 대구에.
예. 예.
예. 앞으로 근데 유튜브에 왜 안 나오셨어요? 예?
아, 원래 이 카메라 빨고 이런 걸 유튜브에 나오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다.
예.
숨어있는 고수.
춤은 되게 잘합니다, 이게.
아, 춤은 잘하시는데 하여튼 유튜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안 나오는 경우 많아요. 그죠? 예? 예, 진짜 고수들은 저 밑에 이렇게 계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춤이 마음에 드셨어요?
예, 아주 좋세요.
진짜요?
예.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의 힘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아니, 마지막으로 소개해달라고 그러셨는데 왜 그러셨어요?
뭘 그래요?
아까 저한테 저는 맨 끝에 소개해 주세요라고 하셨는데요.
아, 예, 네, 앞에 뭐 계라산 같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이제, 네.
예. 하여튼 연구하시고 스텝 만드시고 이렇게 우리 춤 잘 출 수 있도록 처음부터 이렇게 참여하셨는데 하여튼 공이 많으십니다.
별 말씀이시고. 그런데 생각보다 되게 호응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진짜요?
예, 주변에서도 이래 뭐 큰 인맥은 없어도 각 지역에서 연락도 오고 또 문의도 오고 뭐 궁금해서 뭐 솔직히 또 뭐 영상도 하나 보내주실 수 없나 뭐 이렇게 와도, 그런데 아직 영상은 보내 뭐 주고 이런 건 없지만은, 예, 그렇지.
예. 네네. 네네네. 네. 아, 예. 그렇게 많이 많으셨어요. 발표는 안 하신 거죠?
예, 관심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디 저기 저 구로에 신대방역이죠. 4번 출구 앞에. 네.
조성래입니다.
조성래 원장님. <laughs> 나도 한번. <laughs> 저쪽에도 한번 <laughs> 박수 좀 주세요. 박수. 잘 부탁합니다. 저 이강입니다. 충성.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양킥발 추진위원회 누구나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춤을 보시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새로운 춤이다 뭐 아니면은 뭐 돈 벌기 위해서 또 하는 거냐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추시는 거와 지금 현재 놓으시는 발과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드리는 그런 춤입니다. 자, 그러면은 참여하시게 된 계기와 어떤 점에 이 춤이 마음에 드셨는지 한마디씩 짧게 짧게 마이크 하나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지금 왜요?
아니, 우리는 이제 저번에 했기 때문에.
예. 자, 그러면은 어떤 점이 가장 좋을까요? 저 하여튼 자, 이쪽 보고 <laughs>
질문이 뭐랐죠? 예.
원장님이 왜 이 춤을 좋아하실까요? 어떤 점이 가장 매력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앞전에 뭐 저 통합발, 뭐 따닥발, 뭐 여러 가지 그 미사록도 있고 있었는데, 이래 보니까 그 앞전 뭐 이렇게 촬영하실 때도 뭐 살짝이 그 구연 설명을 드렸지만은, 예, 예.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이래 보니까 너무 개인기고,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점은 진짜 확실히.
이렇게 또 유튜브 영향 뭐 탓이랄까, 너무 보여주기, 예?
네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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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런 게 좀 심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코로나 영향도 있고 또 이게 통합발이 저도 이렇게 선두주자로 이렇게 일찍부터 통합발을 했지만은, 예, 놓치기가 사실 아까웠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빨리 이게 갈아타게 된 계기가, 예, 그런 앞전에 설명드렸듯이 그런 부분 때문에, 아니, 뭔가 이거는 조금 고쳐져야 될 부분이 있다 싶어서, 예, 예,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예, 연구하게 되고 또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오늘 추시는 걸 보니까 일단 춤이 예뻤어요. <laughs> 저는 아주 진짜 예쁘게 봤어요.
사람은 뭐 이쁜 건 아니고.
네. 저는 이쁜 거 보면 알아요. <laughs> 자, 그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그 대구에서 올라오셨거든요. 오늘 저는 처음 뵙습니다. 어떤 점에 그 한눈에 반하셨다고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예, 어떤 점이 가장 좋았을까요?
첫째는 이 기존 춤은 보통 66발에 이런 거는 서로 남녀 간의 교감이 많이 없단 말입니다. 떨어져가 놓는 손 놓는 춤이 많은데 요거는 이렇게 서로 안고 이런 교감을 서로 느낄 수 있는 텐션이라든가 이런 게 그런 데서 마음이 많이 끌렸습니다.
네네네.
예, 그런 데서 최고 많이 끌렸습니다.
맞아. 그거 진짜 중요한 부분 텐션 느끼면서 교감하면서 추는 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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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런 데서 제가 춤이 많이 끌렸습니다.
그죠? 가장 요즘에 목말라 했던 부분.
예. 가라고 또 리듬짝, 지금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도 리듬짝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접해보면 진짜 반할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요.
예, 리듬짝을 해보신 분들은 그 느낌을, 예, 예.
원장님도 처음에 딱 보시고 마음에 드셨죠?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물론 66발 이런 것도 다 이거 뭐라 하냐면 이 리듬이 있지만도 이거는 거기에 따른 리듬보다는 월등히 높은 그런 리듬을 느끼기 때문에, 예, 예.
네. 월등히 높으신데요.
그래서 여기 그런 데서 많이 춤이 안 끌리겠나. 예, 반응도 좋고 그렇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자, 우리 각도현 원장님.
네.
이 춤이 만드시게 된 어떤 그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왜, 뭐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그 만드시게 됐습니까? 갑자기는 아닌 것 같고.
그런 건 아니고요.
네네네.
예. 제가 그 66발을 하면서 그 처음에 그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네네네.
근데 그 우리가 그 246이라든지 그 66발 같은 경우는 너무 이게 그 음악을 잡고 노는 춤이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 민족이 무슨 한 맺힌 사람처럼 이렇게 그 아주 묵직한 건 있는데 경쾌한 리듬이 없어요.
네네. 그렇죠. 끌어치기, 끌어치기. 네네. 네.
우리가 그 화려한 리듬이 없어서 지금 우리 전정호 원장님 얘기했다시피 뭔가 즐겁게 경쾌한 리듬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제 여기 그 강진성 원장님하고 대화도 하고, 조성래 원장님한테 제가 SOS를 쳤어요. 네, 그래서 같이 만들기 연구하게 됐는데 아마 앞으로 이 춤이 상당히 오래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우리 <laughs> 준비하고 계시죠? 네. 수원의 그 강진성 원장님. 예? 강진성 원장님. 네, 하여튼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이재 원장님. 싹.
아, 제가 이제 그 뭐 댄스라고 그러는 거는 그래도 거의 조금씩 다 해봤어요.
네.
그 어렵다는 댄스 스포츠도 제가 해봤고, 근데 이 짝춤은 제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런지 제일 매력 있는 춤이에요, 리듬 댄스.
네네네. 예.
그래서 리듬짝도 제가 초창기서부터 아주 오래전서부터 리듬짝을 췄어요. 근데 이 춤이 자꾸만 이렇게 보면은 변천사가 아까 우리 조성래 원장님도 얘기를 했지만 자꾸만 변질되는 거예요. 또 우리 이강희 님이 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 그 춤의 맥을 갖고 역사를 많이 해주신단 말이에요. 막 의자도 밀어놓고 시범도 보여주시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보면은 제가 이제 많이 느끼는 건데, 그래도 뭐 지루박은 지루박답게 추고 탱고는 탱고답게 추고 춤이 그 다 색깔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리듬 댄스에다가 뭐 그런 춤이 믹서를 하면은 그 좋은 춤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일 아쉬운 거고, 그리고 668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선두 주자지만 제가 분명히 그때 얘기했습니다. 내가 잘못된 점을, 여자 체인지바라는 걸 무조건 잘못됐다고 저는 역설을 했습니다. 그런 춤은 제가 보니까 역시 저도 668을 레슨을 해봤지만 역시 부작용이 많은 춤입니다, 그게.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각도현 원장님하고 제일 또 조성래 원장님하고 제일 신경 쓴 부분이 우리 옛날 그 리듬짝의 그런 본질을 잊어버리지 말고, 또 66발도 참 좋은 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양발을 쓴다는 거.
네.
제가 처음에 66발을 하니까 따닥 하시는 분들 참 벌레 보듯이 많이 봤어요. 예? 그래도 그 숨은 거, 양발을 쓰면은 그 이상의 두 배의 춤이 나온다는 거를 감히들 그런 걸 모르고 함부로 막 말도를 하더라고. 어? 죽을 때까지 뭐 따닥만 한다고 그랬으면 해지. 다들 바꿔서 하잖아요. 내가 누구라고 지적은 안 하겠지만 그렇게 말을 막 함부로 하시는 분도 많았어요.
근데 <laughs> 원장님
응? 그래서 제가
한 며칠 전에
그런데 역점을 둬가지고 제가 이 춤 했는데 적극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고 앞으로 실망감은 안 느끼게 좋은 춤이라는 거를 곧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능에 완전히 적응이 됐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원장님,
방송에 적응이 되셨어요, 이제.
그 저기 저 짝 그 시연하실 분 다 해놓으셨죠?
안 들으면 되겠는데 이제.
<laughs> 네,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야, 근데 제가 그 있잖아요. 그 처음에 와가지고 정말 열정적으로 스텝을 하시는데 춤이 굉장히 예뻤어요. 그래서 나 누가 오시면 우리 이재두 님께서, 총무님께서 하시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었는데, 자, 이재두 원장님. 네네. 어떤 춤이 어떻게 가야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앞에서 여러분들이 훌륭하신 분들이 다 말씀을 하신 것 같고 저도 똑같이 느끼는 바가 있고 그래서 이 춤을 지금 접해봤는데 처음에 할 때하고 또 지금하고 또 틀려요. 점점 재미가 있고 리듬도 점점 빠져들어요. 그리고 또 슬로우 때 또 잡을 수 있는 음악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강약이 완전히 잘 맞아떨어진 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동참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아주. 그러니까 나중에 배우면 후회하시니까 일찍 배우셔서 재밌게 놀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원장님, 저부터 좀 먼저 <laughs> 가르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여튼 그 저 청량리, 예? 청량리 영심 원장님, 그 왜 영심 원장님이셨을까요? 근데 하여튼 춤이 예뻤거든요. 그래서 한 말씀 잠깐이라도,
착하게 생기셨잖아요.
착한 건 아니고 춤이 굉장히 예뻐 보였어요. 예.
그래서
춤추기 아주 딱 좋은 그 몸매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춤이 어떻게 왜 좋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이거를 처음 어떻게 다 우연히 접하게 됐는데요.
예. 네네네네.
경쾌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 학생이 1번 발 연습하는 걸 봤어요.
네네.
근데 좋다 그러더라고요.
아.
대박 날 거라 그러더라고요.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왜냐면 66발보다 더 경쾌하고 좋은 호응이에요.
네. 네네.
학생들한테서.
그때 일단은 접하는 사람마다 다 한마디씩 해요.
네.
딱 그냥 보기만 하면 괜찮다. 바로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네. 저기 우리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이동일 원장님께서는 춤에 대해서 아주 그 원칙적인 거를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그런 거 아니면 잘 안 쳐다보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오늘 여기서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춤이 아주 마음에 드셨. 그래도 이동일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춤의 방법에 대해서 아주 그냥 딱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예.
네, 자, 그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오시게 됐고.
앞에 원장님들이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뭐
어떻게 됐든 일단 이 좋은 춤을 먼저 선배님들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여기 늦게 참석했지만 학원에 가서 학생들한테 기본발 1번을 알려주고 한번 잡아봤어요. 등록한다고 벌써 세 분이 등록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 못 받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66 따닥 246 하면서 제가 리듬 짝도 했지만 이렇게 살찌기는 처음이에요. 지금 한 90 나가는데 아마 이 춤 하시게 되면 10kg는 빠진다 보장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부족하나마 노력해서 선배님들 만드신 분들에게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뭐 선배 후배를 떠나서요. 우리 양킥발 추진위의 초창기 멤버로서 다 같이 함께 연구하고 함께 만드는 그런 양킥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발표되기 전까지는 정말 여러분들의, 우리 원장님들의 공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전국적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 여러분들, 우리 원장님들의 그 한 분 한 분의 공로가 인정받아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양킥발 추진위원회 초창기 멤버 우리 김상철 원장님, 예, 다시 한번 그 아까 춤도 웬만해선 좋아하시는 분이 아닌데, 예, 그리고 웬만해선 동참하시는 분이 아닌데, 예, 그죠?
맞습니다.
제가 원장님은 제가 알죠. 저는 원장님 잘 모르시죠? 저는 원장님 유튜브에서 많이 뵀습니다. 춤이 아주 멋있습니다. 네, 진짜요. 아니 정말요. 이거 뭐 제가 홍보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께 왜 이 춤에 얼마나 좋으셔서 이렇게 오시게 됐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선 이 춤을 처음에 만드신 우리 인천 에이스 원장님하고 강진석 원장님하고 조성래 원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거 한 며칠 됐습니다. 이거 와가지고 이 춤을 사실 많이 쟀어요. 예, 춤이 새로운 춤이 나오면은 저걸 될까 안 될까, 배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다 보니까 꼭 막차를 타요. 제가 학원을 하면서. 근데 이번에 어떻게 우연한 계기가 돼가지고 와서 춤을 봤는데 아, 이거는 뭐 생각할 뭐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그냥 바로요?
예, 예. 바로 가지고 제가 통사정을 했어요. 동참을 좀 하게 좀 해달라.
예.
아, 그래가지고 요 동참을 하게 됐어요. 예, 계기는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주 춤 좋습니다. 예, 리듬도 좋고. 네네. <laughs>
자, 저도 마찬가지. 저도 한마디 할게요. 예, 제가 춤 저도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laughs> 사실은. 예? 뭐 방송에 이렇게 근데 춤은 잘 못 춰요. <laughs> 뭐 보셔서 알지만 그러나 춤에 대한 어떤 오랫동안 이렇게 봐온 게 또 있어가지고 또 눈은 또 높아요. <laughs> 제가 그래서 웬만해서는 춤을 이렇게 홍보하고 제가 방송을 하고 있지만 홍보하고 이렇게 선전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몇 개월 지켜보고 에이 저거 되겠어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저도 역시 우리 원장님들과 같이 딱 보는 순간에 맞아! 이 춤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 거고, 여러분들 우리 매니아님들 정말 생각하셔야 될 게 새로운 춤이라고 두려워하실 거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타일을 정말 예쁘게 멋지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양킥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네, 맞죠? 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빨리 배우십시오. 이게 금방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 아마 전국적으로 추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스 댄스 카페 우리 많은 원장님들을 모시고 양킥발 추진위원회 초창기 멤버 원장님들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